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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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이대로 가, 이대로. 좋아 좋아 좋아.
포
가자! 아, 속도 내면 안 돼. 괜히 흥분했어.
어, 바로 앞에.
와!
아, 아이, 포, 여기서 뭐해? 얼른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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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진 거야? 한 발짝도 못 나가겠어.
아이, 그러니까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졌네.
아, 그런 줄도 모르고 여름옷 그대로 입고 등교하러 왔잖아.
아이, 얼른 얼른 가자. 자, 포, 이쪽으로 와봐.
어? 왜?
이 스쿨버스만 있으면은 따뜻하게 갈 수 있을 거야.
오, 스쿨버스 오키다.
응.
맨 뒤에 타야지. 와, 가자 타키.
자,
아, 뚜껑이 없어서 너무 추워. <laughs> 훨씬 추워. 아, 두 배 세 배는 춥다고.
포, 좀만 참아.
추워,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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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오, 오, 눈까지 내리는데?
타키, 나 팔 위에 뻗고 있던 거 얼어가지고 못 내리겠어.
어? 어허. <laughs> 굳어버렸어?
지금 굳어, 굳었어, 겨드랑이가.
아이고, 아이, 포는 왜 이렇게 학교에서 멀리 사는 거야?
타키, 이거 엔진 왜 이렇게 시끄러워?
<laughs> 약간 오토바이 개조한 차라서.
아, 아.
으짜, 으짜.
와, 그래도 오, 오, 파워는 좋아.
오, 그럼.
오, 잘 올라가잖아. 타키.
오, 좋았어.
여기 학교 가는 길 맞지?
응. 어, 그럼.
<laughs> 이거 지옥으로 가는 길 아니지?
어, 내가 내가 이 길을 으짜 몇 번을 갔다 왔다 했는데.
어,
어, 오, 포, 아래 봐봐.
어, 조심 조심. 오, 이거 약간 어?
어, 아래 보면 오, 떨어진다.
어? 어, 타키, 마음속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야.
어, 어, 자, 오, 눈, 오, 뭐야 이거?
어, 방금 뭐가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뭐지? 와!
아!
타키포.
아, 아니 포, 나 그거, 어.
타키! 아니, 운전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이, 그럼 포가 해보든가.
아, 정말. 네.
자, 나도.
일단 여기를 이렇게 개조를 해서 핸들을 조금만 비틀어 놓고.
우후! 아이, 포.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자, 간다.
어?
일단은 빵빵 이것도 되고.
아이.
오케이.
자, 오, 어, 포, 오, 오, 운전할 수 있는 거 맞아?
그리고 오, 오, 엄청 빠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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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 포, 나, 아니, 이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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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오, 오, 멈추지 않는다. 아, 아, 이게 바로 나의 멈추는 방법이야.
아니, 포, 그렇게 박아가지고 멈추면 안 된다고.
오?
이 앞에 얼마나 어떤 역경이 있을지 모르잖아.
아, 타키, 브레이크가 진짜 긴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거든?
응? 응. 어.
근데 그럴 때 브레이크가 안 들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땐 어떻게 한다?
어.
딱 들이받아야 돼, 그냥.
핸드브레이크를 써야지, 포.
무슨 소리야, 들이받아서 멈추면 되는데.
아니, 포. 자, 잠깐, 여기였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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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포, 포, 포. 오, 이거, 이거 오른쪽 보면서 가야 돼, 포.
오, 아, 그렇구만. 어디서 떨어지는 거지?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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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지금 굴러간다, 굴러갔다.
아, 저 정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자, 간다.
지금.
오케이, 지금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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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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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오, 아슬아슬했어. 오.
자,
그러니까 이게 학교 가는 길이라 이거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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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어, 어, 가자.
아,
어. 엄청난 사실 알았어, 타키.
뭐?
위에 봐봐. 위에 노란 깃발에 거의 다 왔어. 우리 체크포인트에 거의 다 가까이 왔어.
오, 오, 좋은데? 여기 휴게소인가 봐.
오, 어, 휴게소 맞아. 그래. 우리 휴게소에 거의 다 왔어.
자, 도착!
좋았어. 우후.
우후!
타, 어, 방금 앞에서 떨어진 사람 있었는데 봤어?
어.
못 봤어, 타키?
포.
이쪽에 떨어진 사람 있었어.
어, 잠깐!
아, 타키포. 그 어, 뭐야?
아니, 뭐야?
에, 에, 뭐야?
왜 휴게소 앞에 개똥이 놓여져 있는 거야?
개똥이야?
어, 어, 자, 포.
개똥 밟은 거야 우리 지금? 타키 조심해. 어, 뭐야? 내가 운전하고?
어, 자, 난, 어?
알았어. 나만 믿어. 잠깐만. 아, 이거 개조 또 해야 돼. 기다려봐.
아니, 어, 자, <laughs> 아니, 포.
핸들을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개조를 하고 오케이, 좋았어.
뭘, 왜 자꾸 내 스쿨버스를 개조하는 거야?
가자. 우후. 아, 지금 개똥 밟으면 터지는 나약한 스쿨버스잖아.
어.
살짝 튼튼하게 해놔야 된다고.
<laughs> 자, 오오오오.
아니, 강아지 산책한 다음에 어 응가는 잘 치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럼, 잠깐, 여기 어떻게 지나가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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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오오, 포. 핸들링이, 핸들링이. 와.
그렇지, 내가 개조를 했다니까. 이러려고. 아,
나, 나, 난 이거 절대 못 갈 것 같은데?
오, 어, 어, 좋았어. 자, 섬세한 곰돌이포.
오.
헤헤헤.
포, 진짜 핸들링이 장난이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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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다 못하겠어.
오오오, 잠깐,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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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잠깐만. <laughs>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오키다.
자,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여기서 확 꺾어야 돼.
또 있어, 돌 뒤에 있어, 돌 뒤에 있어.
오키, 오키다. 호, 호, 사, 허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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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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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헤이.
오오오오, 오오오오, 오, 포, 이게, 아, 조심해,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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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포, 오, 조심해, 조심해.
타키 말 좀 시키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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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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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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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아, 풀 후진하고 있거든 지금.
잠깐, 잠깐, 잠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거 핸, 핸들을 꺾으면, 꺾어, 꺾으면, 꺾어서 일단 뒤로 가.
안 돼. 아, 이쪽으로 꺾어야겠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꺾어.
어, 그쪽으로 꺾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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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한 번 더 후진, 후진, 후진하면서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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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기술 장난 아닌데.
어, 그렇지. 우와!
<laughs> 포, 오, 잠깐.
이거 뭐야? 다리를 그리래. 어, 다리가 그려진다.
다리를 그리라고? 뭐야 이게? 오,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모르겠어.
오, 오, 오.
그러게.
잠깐, 그 다음은 뭐야?
오, 모르겠어.
우후.
이거 뭐지?
야, 동굴이 그냥 평범한 동굴 같은데? 잠깐, 여기 뭐야 이거?
아, 뭐가 떨어지고 있대. 아, 다리가 약해 보여 딱 봐도. 여기 좋은 방법이 있어.
포! 뭐?
타키 내려.
에?
<laughs> 무겁, 무겁지 않게.
나 왜?
그런 다음에 가야지.
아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무거우면 부서질 수도 있다고 여기.
안 돼, 안 돼. 아이, 그럼 난 어떻게 가?
오? 뛰어오면 되잖아.
내가 뛰어가라고?
<laughs> 자, 간다.
어? 어? 어?
사사.
와!
오, 오, 무서워.
무사히 동굴 탈출 성공!
뭐야 이건?
저장점? 저장을 하면 좋다는 것 같은데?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저장을 안 한다.
어, 저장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로벅스로 저장할 수 있는 곳이야.
아, 그래?
어.
나 저장할래.
아니, 포!
<laughs> 나, 나 아무리 봐도 이, 이, 이 게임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 포 할 수 있어.
저장해야겠어. 저장했어, 저장했어.
자, 이거, 이거.
저장을 추천한대. 자, 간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저, 아니, 아니, 저거 오면 가야지.
지금 가면 되나?
어, 아.
무슨 소리야?
포랑 나랑 달라 보이는 게?
어? 아, 타키랑 나랑 달라.
아. 어, 깜짝 놀랐네. 오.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웃기다. 거의 다 왔어. 저기야, 저장점이야.
저기야?
그런 것 같아.
오, 진짜네? 포, 이거 저장할 것도 없었잖아.
잠깐만, 로벅스 괜히 썼네. 아, 그냥 저기서 한번 깨고 나가.
봐봐. 음.
아, 저장했어 이미.
아이, 아이, 포.
후.
음, 타키 그래도 따뜻한 곳에 거의 다 왔어.
어. 오, 진짜네. 이제 한 번만 더 가면은 우리 학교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개똥 있어. 여기까지 개똥 산책한다 봐. 고산지대에 사는 강아지인가 봐. 좋아. 아, 여기 막혀있어, 맙소사. 아, 이 녀석들 아니야, 동개들.
아니, 아, 어!
빨간. <laughs>
<laughs> 아니, 이 친구들이 잠깐 빵빵해, 빵빵.
빵빵 빵빵. 안 되겠어. 내가 필살기를 쓸게.
어, 어,
기다려봐, 타키. 이거 이런 친구들 내가 피해갈 수 있거든.
어, 어, 잠깐, 잠깐, 갈 수 있어? 아, 미, 조금씩 밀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적 안 되면은 날려버리면 돼.
어, 자, 아니, 포, 그거 너무 위험하잖아. 안전한 방법으로 가자. 빵빵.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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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안녕. 헤헤헤헤. 봤어?
뒷차가 우리 똑같이 밀어버릴 수도 있어.
오키다. 여기가 어렵네.
아하, 어.
여기가 그냥 꺾으면은 잘 안 돼.
오, 오, 오.
타키, 스쿨버스 좀 길어가지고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 <laughs>
<laughs> 포 어쩔 수 없어. 이래야지 우리가 볼만한 맛이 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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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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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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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닌데?
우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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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운전면허 딴 지 일 년 넘었거든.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laughs>
바로 앞에. 자, 어, 오, 자, 텐트 부수지 말고.
오, 그렇지. 오키다.
민원 들어온다.
누가 텐트를 이런 데 설치해 놓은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자, 비비면서 나무에.
그렇지.
어, 어, 잠깐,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이거 바퀴 여기다 올려놓고 가는 거야?
자, 자 간다.
자, 바퀴 내가 보고 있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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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포, 차폭 감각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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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대로 가, 이대로.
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좋아, 좋아, 좋아.
포.
가자!
오!
아, 속도 내면 안 돼. 괜히 흥분했어.
어, 바로 앞에.
와!
어, 잠깐. 너무 심장 떨려, 포. 아, 아, 오.
아, 이게 내리막길에서 속도가 엄청 나가지고.
어, 엄청, 엄청나, 이거.
오.
차가 무거워가지고 더 속도가 나니까 조심해.
그러니까 이걸 누가 이런 스쿨버스로 가자 그래가지고 말이야.
<laughs> 포. 어, 어. 자, 포의, 포의 그 운전 감각.
<laughs>
과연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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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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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포, 너무 흔들리잖아. 좀 천천히 운전하면 안 돼?
아, 아,
<laughs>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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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말 못하겠어, 타키. <laughs>
<laughs> 포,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아, 이거 탔어.
오, 탔어, 탔어. 오, 거의 다 왔어, 타키.
우후. 오, 지각 안 하겠다. 우후.
자, 가자.
출발.
아, 시작할 때만 해도 수, 속도 왕창 냈었는데.
우. 어, 어, 잠깐. 포, 이거, 이거, 이거. 야, 조심해, 조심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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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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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위에서, 위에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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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우와, 우와!
포.
눈덩이 떨어지는 길이었구나.
어, 어.
와, 진짜 완전 큰일 날 뻔했네. 어디서 떨어지는지 근데 보이지가 않어.
하늘에서 이렇게 공이 막 만들어지면서 떨어지거든. 여긴 안 가? 여긴 안 떨어진다?
여긴 아닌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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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아니고, 아니고.
어디가 떨어지는 데인지 모르겠어.
야, 여기 조심해, 조심해.
타키야. 아, 저기구나.
어, 어.
타키야 위에 잘 봐. 어딘지 말해줘. 아, 여기구만.
슝. 어.
오케이.
이게 약간 랜덤이다, 떨어지는 게 이 근처에서.
지나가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일단 가봐, 가봐, 가봐. 조금씩 가도 될 것 같아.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어, 여기 stop, stop, stop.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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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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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단 가.
아, 아, 스탑.
딱 붙었어.
어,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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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아!
부활할까 우리? 거의 다 왔는데.
보, 어떡하지?
승객과 함께 부활!
어?
아 뭐야, 오십구 로벅스 나잖아. 타키 나랑 반반 내자. 자, <laughs> 여기 어디야?
아이, 나한테 선택권 없는 거냐고. 오케이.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아까 그래도, 아까 그래도 거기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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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여기 오히려 빨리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오케이.
근데, 어, 일단, 어, 어, 확 가, 확 가, 확 가, 확 가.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니까. 오, 오케이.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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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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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끄러졌어 타키. 어.
없어, 없어. 괜찮아, 없어. 괜찮아.
바퀴가 미끄러워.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 어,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안 떨어져. 이쪽으로 안 떨어져.
아, 귀신 들렸어 이 차.
잠깐, 잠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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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 go, go, go.
스탑이야? 스탑이야?
아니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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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고고고 고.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가는 거였어.
어, 어, 어.
아, 끝이 보여 타키.
자, 이제 팔, 팔백이다. 잠깐, 포!
저기가 끝이야. 딱 봐도.
누가 등굣길에 저런 걸 설치해놨어!
오? <laughs> 지금 보니까 우리 길 잘못 든 것 같아. 여기 등굣길 아닌 것 같아 타키.
아니, 포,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부딪혀도 되나? 일단 부딪혀도 되나 볼게.
어?
자, 멈췄다가 아 오케이. 이렇게.
어, 멈췄을 땐 괜찮구나.
오, 오케이.
자, 내가 위에서 찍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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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멈춰. 안 닿으니까 여기는 좀 가도 돼. 이렇게.
자, 지금 하, 하나만.
중요한 건 여기야. 여기.
아, 여기.
여기 멈췄을 때 쑥 지나가면 돼.
일, 오!
지금이야. 오케이.
오! 좋은데? 잠깐, 이거 뭐야? 아, 양옆으로 가는 거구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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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오케이.
포, 조심! 개똥 조심!
개똥? 오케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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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니, 나 이거 속도 빠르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개조한 건데.
어, 아, 아.
속도가 빠른 게 의미가 없어. <laughs> 잠깐.
속도가 너무 빨라 얘가 확실히. 이거 바깥쪽으로 가면 좀 위험해 보이는데.
아, 그러게.
근데 요거를 지금 가야 멈추지 얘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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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오, 오, 와, 와, 뭐야?
어, 왔어. 아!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도대체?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무슨 함정이야? 아 이거 너무하잖아.
<laughs>
이거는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어디서 부활하는 거야?
요 앞에서 해주겠지?
어디 보자.
아 다리 그리기. 아 진짜.
아니, 이거 아까 그거였구나.
오 어떻게 딱 맞춰서 타이밍에 그렇게 멈추냐 치사하게.
<laughs> 자,
진짜 로벅스가 그리도 좋던가. <laughs> 우리 로벅스를 꼭 그렇게 가져가야 속이 후련했냐고.
자, 고!
간다.
우!
와하!
일승! 예! 잠깐, 그래서 학교는? 포?
오 그러게. 타키 뭘 타고 있는 거야 도대체.
나 혼자 이걸로라도 학교에 가려고.
그러니까 이상한 오 스쿨버스 말고 이런 거 이런 멋진 걸 샀어야지. 어?